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침에 운동을 하고 여기 전주에 볼 일이 있어서 잠깐 왔다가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전에 점심을 일찍 좀 먹고 움직이려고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정성 아구찜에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아직은 점심시간이 아직 안 돼서 사람들이 많지 않은데 이제 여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여기 찾아온 거예요. 여기 우리 사장님이 계시네요. <laughs> 여기 얼마나 되셨어요? 응?
여기에서.
아니 저쪽에서 하셨다면서.
네, 그쪽에서 하다가
얼마나 하셨어요?
거기서 한 2, 3년 해갖고 한참 잘 됐었는데 뭔 문제가 있어서 잠시 쉬었다가 이제.
근데 깔끔하니 너무 잘 해놓으셨네. 제가 홍보해 드릴게요.
완료. 11시 40분에 완료 나왔어요. 오케이.
어우, 정말 맛있어요. 콩나물에 아삭아삭거리는 소리 들리시죠? 맛있어요. 깔끔하면서도 또 얼큰하게 또 청어가 또 청어가 또 청어 끓여서 이렇게까지 주니까 매우면서도 개운하면서도 정말 맛있어요. 꼭꼭 드셔보세요. 여러분, 정성 아구찜에서 점심 맛있게 먹고 갑니다. 사장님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이거 막 촬영을 하니까 또 사장님이 고맙게 사이다를 또 서비스해 주셔서 입가심 개운하게 하고 그러고 출발합니다. 보이시죠? 여기. 네. 안녕.